오늘 소개할 내용은 키리코의 궁극기가 각 영웅들에게 어떤 효과를 주는지 알려주려고 해. 키리코의 궁극기는 궁극기 길 위에 있는 아군에게 두 배의 공격 속도를 제공하는데 라인의 기본 공격과 화염강타, 오리사와 윈스턴, 호그까지 각 영웅의 기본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윈스턴의 궁극기나 겐지의 궁극기 공격 속도도 굉장히 빨라져. 대신 오리사의 경우 열이 차오르는 속도도 빨라지지만 각 영웅의 재장전 속도도 빨라지기 때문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아. 대신 오리사의 투창 스킬이나 정커퀸의 톱니칼, 디바의 마이크로 미사일, 에코의 우클릭, 시그마의 강착처럼 투사체 스킬의 경우 속도는 빨라지지 않고 그대로야. 거기다 각 영웅들의 스킬 쿨 타임도 세 배나 빨라지는데 라인의 화염강타는 총 다섯 번, 윈스턴의 방벽은 세 번이나 사용 가능할 정도지. 이뿐만이 아니라 두 배의 이동속도 효과도 갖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동속도 증가 효과도 갖고 있으면서 정커퀸의 지휘의 외침 스킬 같은 이속 효과 스킬과도 중복이 가능하고 모이라의 소멸 같은 이동 스킬들도 더 빠르고 멀리 사용이 가능한데 대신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은 겐지의 질풍참이나 정커퀸의 궁극기 같은 기술의 경우 빨라지지 않고 속도가 그대로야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키리코의 궁극기 효과가 굉장하지만 신중하게 써야 할 것 같아. 생각보다 넓지 않은 사용 공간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힐러는 어떻게 살지?